안녕하세요 여러분, 필킨스입니다. 저희 지금 필킨스 tennis 코트 이렇게 마지막 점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잔디 까는 날인데요. 잔디를 설치해 주시는 업체는 이제 주목 CGR이라는 곳이고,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이제 메이저에 속하는 곳이죠. 잔디를 잘 생산하시고 직접 시공까지 하시는 팀입니다. 그래서 이쪽의 강점은 일처리가 빠르다는 거, 그리고 하자 AS 같은 것들이 걱정이 없다는 게 잔디 업체의 장점입니다. 저희가 네트 포스트를 직접 미리 박아놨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이제 좌우 대각선을 잘 재가지고 저희가 그려놓은 코트가 이제 이분들이 오셔서 보셨을 때도 정말 잘 찍어놨다. 그 찍어놨기 때문에 이제 설치하는 데 있어서 다른 현장들보다 좀 어려움이 없고 괜찮았다. 그래서 바로 신속하게 오늘 아침 6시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제 점심이 됐는데, 이제 코트 쪽은 바닥을 지금 거의 다 깔아놓은 것 같습니다. 이음새 부분을 이제 본딩을 하고 밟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쇳덩이 같은 거 갖다가 둘러주는 작업을 또 한번 할 것 같습니다. 저희 여기 이렇게 보시면 벌써 이 옆에는 다 뭐 벼가 익어가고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는데 그렇게 됐네요. 이곳이 뭐 특히나 좀 바람도 좀 불고, 하늘도 항상 이쁘고, 그래서 방풍막도 이제 저희가 저 부분도 달고 이 앞에 있는 부분도 펜스를 칠 거고요. 저기 이렇게 메인 도로 오는 부분 있죠? 이쪽 부분도 저희가 3m 높이로 해가지고 지금 거의 엄청 여기까지 오니까, 여기까지 오니까 엄청 넓은 공간인데 전부 다 펜스를 칠 겁니다. 그래서 거의 이제 잔디를 깔고 나면은 제가 어느 정도 됐는지 다시 한번 영상 찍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홉, 그렇지. 일어나, 열둘, 열셋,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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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아홉, 그렇지. 우와.